Come over the hill, my handsome Irish lad. Come over
울릉도는 중심부에서 조금만 벗어나도 천연의 숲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걷다 보니 도동마을 맨 꼭대기. 지세가 험해 깍개등이라고 불리는 곳까지 다다랐습니다.
안녕하세요.
아구 였고. 자, 무로 요래래야 이제 시럽고 놔버려야 잘 굴지.
아,
굴른다고 이제 시골은
산밭을 일구며 사는 노부부를 만났습니다.
우리 집이 참 좋대.
예. 어머님 집이세요?
우리 집인데 이 세상에 이런 집은 없다.
네,
납작하게 와 이리를 해놓으면 봄에 나물 넣으려고야.
네. 아,
요건 창고.
어,
창고에 물도 있고 거기서 이제 빨래도 씻고 막 모든 것을 다 그거 해놓고.
아, 어,
여 봐봐라, 이 사람아. 여, 막, 경치 얼마나 좋은 거. 사등 일등인데 앞에 탁 튀잖아. 그러면 좋지, 저 멋지잖아, 이게.
어,
정말 흔히 만날 수 없는 풍경을 앞에 두셨네요.
우리 신발장 구경 한번 해볼래요? 이거 뭐 갖다 내밀려고 힘들지라. 이거 봐라, <laughs> 신발.
아,
자, 좋지.
아, 아,
이거는 저 산에 다니면 신는 거 안 되나?
음,
이거 이 작은 할머니가 나와. 할머니가.
<laughs> 아,
할머니 들으시라고. 이거 이제 우리 할머니 도동 갈 적에 신고하는 운동화라, 운동화.
아, 어,
<laughs> 이거 갖다 내빌라 하면 힘들고, 아니 뭐 신발장 만들라 하면 힘들고, 이게 쇠지, 이게 우리 <laughs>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아.
그렇게 이곳에는 주름마저 맑은 할아버지 할머니 두 분이 살고 있습니다. 주인장을 닮아 소박하고 정갈한 집을 지어놓고 말이죠.
성모야, 뭐야, 뭐야? 아, 호미 하나 가져 그래.
아, 홈이요.
그래.
성모는 막내 아들 이름이라죠?
그 얘기는 감사해.
그리 애타게 찾던 할아버지의 짝꿍 할머니도 밭으로 나오십니다.
어머니 신발도 안 신고 오셨어요.
여기 엄마 신발 주노.
<laughs> 버선이잖아요, 어머니.
벌써 이거 신으면 다리 아픈 사람 개 갖고 다리가 덜 아프, 무리가 덜 가.
아,
호미 가자, 보자.
가파른 밭을 일군 지 48년째이다 보니 몸 곳곳이 아플 만도 합니다.
삼나무는 모종 뭐좀
소고기 맛이 나는 귀한 울릉도 나물입니다.
요 뿌리 요래가 딱 해가 여기 조금 여기 있어야 되거든. 내년 올라올 거.
아,
요런 거 있어야 돼. 그래야 내년 잘 사지. 요래 수가 나오면 그것을 뿌리가 또 나오거든. 내년에 또 1년 먹고 살아야지, 이거 해가야.
할머니, 할아버지는 사실 경주 분들인데요. 나물 농사를 짓기 위해 울릉도로 오신 거랍니다. 그래도 이 밭이 오남매를 키워준 고마운 밭이죠.
내 뭐 별로 못 해도 항상 따라댕기지.
할머니 없이 뭐 농사도 이제 못 짓지 뭐. 할머니가 시간에 둘이 먹고 살라고 이제 이러지. 내가 태어나면 같이 내가 같이 하면 살래.
깍개등은 안 살란다.
와.
깍개등 사기 싫다 이제.
그러면 나도 그러면 딴 데가 살아가 어디 갖고 저번에는 태어나면.
어머니 우리는 팽기 사시다.
이제 할머니야.
두 분 농담 속에 순탄치만은 않았을 인생이 실립니다. 이 가파른 땅에서 청춘은 흘러가 버렸을 테고 자식들 모두 무트로 보낸 후에는 시린 외로움도 있었겠지요.
I've always asked for nothing, but you found it hard to see.
이 외딴 곳에 누군가 오십니다.
Before your feet, I gathered what I had. So how do you feel today?
무슨 일일까요?
언니 저게 언덕에 올라다니는 거 언니 사진 찍는구나. 이제 바짝 오친다.
지내네.
언니 테레비 나오는 거 보겠다.
안 나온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나온다. 어디 가서 들라고?
오줌 나왔잖아.
아,
오줌 나왔잖아.
떨겠니 언니 해잡수라고.
오, 고맙고로. 이 깻잎하고 이렇게 가면 오네.
손수 농사 지은 걸 챙겨오셨네요.
됐지?
이게 산골 인심이죠.
이구나. 우리 싫어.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윤가예요, 나도 윤가. 해평윤씨.
아,
서울 사람이라 똑똑하.
뭐 똑똑하다. <laughs> 똑똑하면 뭐래. 이래 사는 거 똑같지.
똑똑하다.
아이고 참말로.
어.
성이 같아 가족처럼 지내는 이웃의 방문으로 모처럼 복닥복닥해졌습니다.
한 열흘 전에 갔어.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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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식량 한 보따리 생긴 덕에 할아버지의 일거리도 늘어났습니다.
그럼 돌게 많이 간대. 내년에.
내가 잘해 이거. 이게 다 해줘.
그 사이 할머니는 그늘을 찾아 여유를 부립니다.
이제 벗자. 이제 벗고 식.
요런 거 하나 집어놔가지고 뭐 사면 많이 괜찮아, 그죠?
에이크. 이거 우리 영감이 드렸다.
예.
아이고 이래밖에 안 곱네.
아하, 세상에. 이 정도면 곱다, 언니.
이게 곱나?
그래.
아이고,
그만하면 됐지. 아, 영감 최고다. 자,
이거 이쁘다.
최고다.
손이 퉁퉁 불었다.
<laughs> 영감이 봉숭아 물도 드리고 최고다.
안 해주세요, 어머니는?
아, 이거 우린 그런 거 안 합니다. <laughs>
아이고 이쁘다. 잘안 되나?
지난밤에 심심풀이였다지요.
영감 해줄까니 이쁘네. 영감 한번 봐라. 얼마나 이쁘노?
아이고, 손 다 베렸다. 애가 해야 되는데, 와, 비뚜구리 하노. 그러니, 보통 그래.
안아주고 해봐봐.
아이고, 에, 지랄한다.
야, 미치라 미쳤다. <laughs>
여 지랄하고.
뽀뽀도 뭐한대?
니가 뭐래?
사랑해, 발로! 얼른 뽀뽀도 해.
자, 영감 요 한번 살짝 한번 나눠줘서.
아니야, 아니야.
안 그접다. <laughs>
아이고, 니까 뭐야, 반동기가 양게 많어. <laughs>
아이고 웃긴데. 아이고 참.
이 오지에서 이렇게 오순도순 살아갑니다.
갈게요.
어야,
그래 가가.
예.
니만 건강해래.
예. 예, 예.
어라, 건강해라.
그래 갔다가 들어 여기 그때 들어온나? 예.
그래, 난 내일도 오잖아.
조심히 가세요.
예, 수고하세요.
네.
예. 아유, 무섭다. 오다 오다 뭐 이때는 또.
고맙지. 그래가지고, 한 영감 얼마 있다가 보면, 좀, 고맙지. 저런 사람 사모하고 한참씩 놀아주면.
결코 쉽지만은 않은 깍개등 오지살이 중에도 할아버지 할머니의 삶이 팍팍하게만 느껴지지 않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고독을 나누는 친구와 고난을 덜어줄 평생의 동지가 힘이 되는 걸까요?
아지.
불 때워서 뭐 하실 거예요?
음식은 모형물이야. <laughs>
아, 모형물이에요?
아,
이거 안 씻고 모형을 덮어주는 거야.
네.
이거, <laughs> 이거.
아,
이래가,
음,
이거는 뭐, 보이라가 없기 때문에.
아,
영감 내한테 참 잘해.
아.
참 잘해. 그거 더 잘하면 제일 많다.
어떤 걸 잘해주세요?
모든 것이 다 잘해.
어,
<laughs> 그래도 저게 저승가도 죽어도 다 못 만들려고 하는데.
어찌 보면 참 소소한 일이겠지요.
어이구, 좀 저장한. 한번 쏘냐.
할머니의 고단함을 덜어주려는 할아버지의 마음이 할머니에게는 그 어떤 비싼 선물보다 값진 것일 테지요.
지금,
모욕물이 뜨거워 찬물로 좀 떠야. 이제 됐다. 씻어야 될 때. 씻고 들어갈게.
네.
정겹고 평화로운 풍경입니다. 그동안 할아버지는 자리도 피해줄 겸 밖으로 나오셨는데요.
옛날에 이리 와가, 이리 들어가가, 이리 삼로 들어갔는데,
네. 아, 여기 길이 있었어요.
이 집이 있었어.
무슨 길이었어요?
저 우리 인도, 집이 저 있었거든.
아, 집이요?
집이 여기 있었거든.
집이 어디 있었어요, 선생님?
저게, 저 하얀데 저게.
아,
울릉도에 정착하고 딸 자식 시집 보냈던 추억의 집이었는데 이젠 터만 남았습니다.
매미 또 떠나라 버스. 비가 많이 와가지고 막 무너져 버렸어. 처음에는 보기 싫었어.
음,
보면. 이제는 막 세월이 지나가잖아. 그것 하면 15년 넘었어, 이거. 15년 되나.
그렇다고 이곳에 힘든 기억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결석 안 쉬고 눈 꼭꼭 쳐가며 보냈어.
아,
새벽 3시, 3시부터 쳤어. 더 좀 쳐가 나가면 얘들 학교 가다가 이제 쳐보다 심으면 나오거든.
음,
그럴 땐 또 저자 다 못 친단 말이야. 그럴 땐 또 업어내야 돼.
아.
업어가 큰 거는 하나, 작은 거는 두 나 서갖고 막 냈어. 그래가. <laughs>
지나고 보면 행복한 추억이 이 길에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
이래가 영감 할머니 해먹고 좀 요 하나만 시커 먹거든.
할아버지가 잠시 산책을 나간 동안 할머니는 서둘러 식사를 준비하십니다. 할아버지가 제일 좋아해서 자주 끓이는 것입니다.
여보, 이래가 진짜 깨를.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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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내린국에 이게 들어가야 된다.
그래.
내린국수에. 울릉도 내린국수기다.
면을 널찍하게 썰어서 제철 채소만 더하면 되니 간단합니다. 어려웠던 시절에 먹던 음식인데 할아버지는 질리지도 않나 보다 하시네요.
여기서 식사하세요?
우리 여서라, 낮에 점심시간에 여서라 먹어.
아, 여기서 식사하시면 되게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시원하게 좋지요. 바람은 솔솔 불고, 시원하게 먹고 앉아.
예.
그 다음 이제 상태 내고 여기서 한숨 싹 잤잖아. 자고 나면 1시 넘어가 2시쯤 돼가 일어나가 못 자냐.
어,
최고지. 따봉.
아버,
<laughs> 따봉. 같이 먹어야지.
정감 넘치는 소박한 밥상이 차려지고
또 점심 때 또 먹네.
보드라운 바람처럼 가벼운 여유가 찾아듭니다.
옛날에는 식구가
솜씨가.
어, 어,
요리 안 이렇다. 아홉 식구서.
근데 솜씨가 그래.
어.
이따가 이래가 되겠나 그래.
이거 얼마나 좋노?
쫓기나, 쫓기나.
아, 그래요?
옛날에는.
솜씨는 좀 그러신가요? 말씀은 그렇게 해놓고 잘 드시기만 합니다.
오늘 국물 맛은 좋네. <laughs> 작어도 이물 따위를 살았다. 제 좋다 해라.
할아버지의 핀잔마저 사랑한다 소리로 들리는 건 저뿐만은 아니겠지요.
With the sky full
나그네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 게냐. 저 세상 가면 못 만나잖아. 저 세상은 없잖아. 못 만나니까 이 세상에서 만난 거 그것만 해도 영광이지. 우리가 이래 만나가 그래도 한 50몇 년, 한 60년 다 돼가 만나 사이간에 재밌는 게 이제 그래가 이제 가는 건데 몸 건강하게 그냥 잘 가라고 못하게 그래 안녕.
네, 네. 건강히 계세요. <laughs> 네,
당신 몸 건강하고.
여든지 젊은 사람 몸 건강하고 <laughs> 여든지 그게 최고다.
네. 건강히 계세요.
그래요.
건강 최고다.
그래 이제.
바이바이.
몸은 물러가지만 마음만은 그곳에 머물며 생각합니다. 나도 이렇게 나이 들어가고 싶다고요.
There were green waves of yearning for life still unknown.